피아노 연주곡 들으셨습니다. 계속해서 태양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이마를 내려서 다리 쪽으로 향하게 할 때 닿지 않아도 되니까 그렇게 향하게만 상체를 숙였을 때는 대지의 단단함, 그리고 모든 생명력들이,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창조물들이 땅의 단단함과 든든함, 그로 인해서 얻어지는 생명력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마치 그 모든 창조물들이 느끼듯 그렇게 느껴봐라 하고 말씀하셨던 건, 사람은 이성적인 동물인데다가 나는 좀 특별해야 하는 그런 성향이 다른 동물보다 크다고 하죠. 그 마음을 내렸을 때 겸허함과 겸손함이 직접 숨으로 느껴지게 되고 그것이 신성한 존재나 실존을 명확하게 느끼게 하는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태양체위를 전체적으로 지금처럼 마치 시적으로 세상의 모든 생명력을 찬탄하듯 그렇게 찬가처럼 느끼면서 하지 않으면 이거는 하타요가라고 할 수 없다. 그냥 움직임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적 찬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면 안 된다 하는 걸 지금 쭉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그건 하타요가가 그냥 단어가 아니라 하라는 태양, 타라는 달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이다 하시면서 그 안에는 빛과 차가움, 그리고 내적인 것, 외적인 것, 스스로 빛을 발하는 것, 빛이 반사되어 빛나는 것 같이 다양한 의미가 모두 다 내재되어 있고 오른쪽 왼쪽 코의 흐름까지 어떻게 잘 활용해야 될지 그 기술적 전문 용어까지 하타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 의미를 다 내포하지 않으면 그건 하타 요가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 우주적인 시, 이것을 몸으로 암송하는 이런 하타 요가를 행한다면 완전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몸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몸을 움직이면서 우주의 시를 머리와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다면 예술 작품 같은 그런 하루를 맞이하게 될 것 같아요. 라디오 힐링 요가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스무 살부터 그 징후가 나타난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마흔이 넘어가면 더없이 그 확률이 말하기 좀 송구할 정도로 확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서른한 살이 지나가면 누구나 다 늙은 몸이라고 봐야 된다고 하고요. 그때부터는 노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관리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요. 여성의 경우에는 특히 이제 근육량이 좀 적고 골밀도가 낮은 데다가 임신과 출산으로 인해서 호르몬의 변화가 많아서요. 남자보다 퇴행성 관절염을 갖게 되는 그런 확률이 좀 많이 높다고 하니까 젊어서부터 이거를 관리하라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체중을 잘 조절하고요. 평균 체중보다 칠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이상이 나가게 되면 악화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해요. 칼슘이나 비타민 D를 좀 섭취하면서요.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냥 이게 아프다 이래서 다 퇴행성이 아니고요. 원래 조금 뼈가 이상한 모양일 수도 있고요. 또는 다른 어떤 통증이 뼈로 나타나는 듯이 착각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상한데 이러면 전문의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해보시고요. 일상생활에서는 재래식 화장실 요즘도 가끔 있지요. 이렇게 쭈그리고 앉는 거요. 그리고 손빨래 하는 거, 책상다리 하는 거 이런 거 조금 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스와미 라마께서는 불가비색이라서 우리가 앉았던 재래식 화장실의 그 방법이 아니면 신장, 방광, 대장이 완벽히 비워지지 않아서 몸이 무거워질 수 있고 그거는 나중에 질병까지 올 수 있으니 조심해라 했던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완전히 쪼그려 앉는 것, 이것을 좀 피하시면서 장에는 완전한 압박이 갈 수 있도록 무릎에 부담이 되지 않는 각도로 앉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금연은 아주 중요하다고 보고요. 하루에 한 갑을 피우는 흡연자의 경우에 연골 손실 위험이 금연을 하는 사람에 비해서 이 점 삼 배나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규칙적으로 허벅지와 무릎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켜야지만 나중에 칠십, 팔십 대에 관절에 문제가 없다라고 의사 선생님들은 말씀하시는데요. 그때 도움이 되는 건 수영이나 걷는 것 이런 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스트레칭도 자주 하라고 하는데요. 관절염의 나쁜 음식은 소금이고요. 그리고 지방이 많은 음식, 오렌지 주스도 일부 사람들의 경우에는 조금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고 해요. 이거 좋은 거라고 많이 드시는 분도 계시던데 주의해야 되겠죠. 그리고 커피나 알코올이나 탄산음료나 흰 밀가루, 흰 설탕, 흰 소금 이거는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에 위산이 과다하게 촉진되면서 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절대 많이 섭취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알코올도 또한 주의해야 된다고 봅니다. 알코올은 직접적으로 체중을 늘어나게 하고 관절에 무리를 줄 뿐 아니라 노폐물이 쌓이게 해서 몸을 무겁게 하니까요. 관절의 염증은 직접적으로 올 수 있다고 해요. 특히 발목, 무릎, 고관절 조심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인공관절 같은 걸 넣어서도 활용은 하시지만 그 전에 근육을 만드는 게 인공관절을 넣었을 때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고 하시니까요. 혹시 수술을 하신 분들은 더 운동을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면서 세심히 살피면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자가 증상을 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자가 증상을 체크하기 전에 내가 한방으로 가야 되나 양방으로 가야 되나 조금 헷갈리실 때는요. 한방에 갈 때는 섬유화돼서 굳었을 때 그걸 좀 풀어주기 위해서 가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정형외과나 이런 데서는 재생을 필요로 할 때 한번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다고 해요. 자, 첫 번째는요. 계단을 내려가고 올라갈 때 힘들 때, 앉거나 설 때 무릎이 불편하거나 오래 걸으면 무릎에서 열이 나고 소리가 날 때, 움직일 때 관절이 어긋난다거나 O자형 다리, 무릎이 뻑뻑하거나 부어있다면 이 퇴행성 관절염을 한 번쯤 어,